칠십구 화 불꽃이 하늘로 튀어오르다. 박인호가 가끔 들려서 노부부와 이야기를 나누던 작은 슈퍼도 이미 희미한 가로등의 불빛만을 남기고 잠들어 있다. 이런 희미한 가로등도 고요한 밤에 자신들도 속해 잠들고 싶은지 한 번의 깜빡임도 없이 순간 잠속으로 빠져든다. 별도 달도 없는 밤, 가로등마저 잠든 밤, 세상은 온통 어둠 속에 갇히고 만다. 어둠 속을 오토바이 한 대가 어둠을 안고 희미한 모습을 겨우 보이며 작은 슈퍼 앞을 순간 지나쳐간다. 오토바이가 달려가는 곳에는 박인호의 회사 건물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오토바이가 앞으로 달려갈수록 밤을 지키고 있던 가로등이 약속이라도 한 듯 모두 잠속으로 빠져들고 만다. 세상은 이미 어둠 속에 갇히고 오토바이만이 세상을 살아 달려나간다. 박인호의 회사 건물들이 있는 전 지역이 어둠 속에 갇혀있다. 밤이 되면 살아나는 가로등마저 오늘 밤은 다 잠들어 있는지 어느 가로등 하나 불을 밝히는 것은 없다.
희미하게 보이던 그믐달조차 어디로 숨어버렸는지 보이질 않는다. 세상이 다 어둠 속에 갇히고 말았다. 그러나 박인호 회사의 건물들만은 모든 전기들이 사라지는 그 순간에 다시 불을 밝힌다. 하지만 이것도 순간 다시 어둠 속으로 잠기고 만다. 어둠을 뚫고 어디서 나타났는지 차량들의 모습들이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한다. 차량들은 소리 없이 움직이고 그 움직임에 따라 사람들이 차에서 내려 이미 갈 곳을 알고 있다는 듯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박인호가 대표로 있는 에너지개발연구소의 보안실은 오늘도 다른 날과 마찬가지로 직원들이 모니터를 감시하며 근무하고 있다. 오늘도 어제와 같은 무탈한 시간이 흐르고 있는데 그 무탈한 시간을 시샘이라도 하듯 순간 모든 불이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다. 이곳을 책임지고 있는 경비팀장 정인우가 긴장을 하고 다시 모니터를 주시하는데 모든 불은 다 그대로인데 시큐리티 카메라의 모니터들만이 화면이 먹통이다. 정인우의 표정이 굳는다.
비상 상황입니다. 각자가 맡은 구역으로 즉시 출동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직원들이 정인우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 정인우가 무전기를 손에 쥐고 모니터를 직시하는 그 순간 회사의 모든 불이 다 나간다. 정인우가 사무실을 뛰쳐나간다. 어디선가서 폭발음 소리가 요란하게 난다. 박인호 회사의 건너편에 있는 회사에서 요란한 소리가 나더니 불꽃이 하늘로 솟아오른다. 연거푸 요란한 소리가 나고 불기둥이 솟아오른다. 박인호 회사의 자가발전기에서 불꽃이 튀더니 갑자기 굉음을 내며 폭발한다. 모든 것이 순간 불길에 휩싸이고 폭발음 소리가 여기저기서 울려 퍼져나간다.
검은 그림자들이 신속하게 움직이더니 다가오는 차들을 타고 솟구치는 불기둥을 뒤로 하고 어둠 속을 향해 달려나간다.
경비팀장 정인우가 후레쉬를 들고 자가 발전기가 있는 곳으로 달려간다. 정인우가 그곳에 도착하는 순간 폭발이 발생하고 그 여파로 정인우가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불꽃이 하늘로 튀어오른다.
어두운 밤 차 안 뒷좌석에 나우정이 앉아있다. 나우정은 무슨 생각에 잠겼는지 눈까지 감고 있다. 차 밖에는 기창우가 먼 산을 바라본다. 갑자기 하늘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른다. 기창우의 입가로 미소가 피어난다. 기창우가 차문을 열고 나우정에게 말한다.
작전 완료했습니다, 형님.
냄새가 여기까지 진동한다. 나우정이 핸드폰이 울리자마자 전화를 받는다. 계획대로 움직인다. 나우정이 통화를 끝내고 어딘가로 전화를 한다. 나우정입니다. 편히 주무십시오. 나우정이 통화를 끝낸다. 가자.
예, 형님. 기창우가 차에 타고 시동을 건다. 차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고 있다는 듯이 앞으로 달려나간다.
그 미친놈은 설거지 잘하고 있냐?
예, 형님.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게 고생이면 그 미친놈은 죽어야지. 손목을 확 잘라 땅에 묻을 놈인데 거기서라도 정신 못 차리면 일 하나 시키고 없애버리라고 해.
예, 형님.
부지런히 가자. 마무리해야지.
예, 형님.
무슨 일이냐? 네가 고기 먹자고 안 하고.
저도 일이 중대성은 알고 있습니다.
새끼 암튼.
형님, 콩고는 또 언제 갑니까?
말해. 우리가 할 일은 거기까지라고 하신다. 이 선생님이.
예, 형님. 형님, 우린 인도는 안 갑니까?
일이 생기면 가겠지. 왜 인도 가보고 싶냐?
예, 형님. 인도가 은근히 끌리는 나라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디 가고 싶다고 갈 수나 있냐? 위에서 말씀하셔야 움직이는 거지.
전 콩고에 또 갈 줄 알았습니다.
내가 말했다. 혼자 생각하지 말라고.
예, 형님.
기창우가 운전하는 차가 어둠 속을 달려나간다. 그 뒤를 차 한 대가 거리를 두고 따라간다. 팔십 화 밤이 지나면 아침은 온다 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